어마어마한 길이의 전실은 무려 3m가 넘습니다. 오늘의 집은 다용도실이 3개나 있고요. 중간방의 길이는 3m가 넘습니다. 널찍한 면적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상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 개동 8개 층 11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타입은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내부 면적이 정말 널찍하고 수납 공간이 다양한 3룸 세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는 어때요?
입지도 참 좋아요. 도화IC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접근하기가 정말 좋고요. 수봉공원도 바로 옆에 있어서 산책을 즐기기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주차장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는 주차장인데요. 오늘의 집은 1층 필로티 주차장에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이중주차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고요. 자, 필로티 천장 곳곳에 CCTV도 있어서 방범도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하게 주차장을 모두 살펴봤고요. 서둘러 위로 올라가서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위로 올라와서 전실을 살펴볼게요. 오늘의 집 전실 정말 넓은데요. 길이가 3m가 넘습니다. 거기다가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도 정말 많이 있어요. 키 큰 신발장이 총 9칸이나 됩니다. <laughs> 대단하죠? 자, 하단부는 띄움 시공이 당연히 되어 있고요. 여기 전신 거울도 있는데요. 또 단차 시공도 되어 있어요. 그냥 디딤석이 아니라 여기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laughs> 강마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 하부장이 나눠져 있으면서 오픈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정말 다채로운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중문도 아주 특별한데요. 불투명 유리가 설치된 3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내부가 보이지 않는 구조이기도 하지만 불투명 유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더 잘 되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내부가 정말 널찍한데요. 우선 첫 번째 방을 살펴볼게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면적이 상당히 넓죠?
와, 진짜 넓어요.
오늘의 집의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이 이 정도로 넓은 데가 흔치 않아요.
맞죠.
네, 폭이 약 3m가 되고요. 길이가 3m가 넘어요.
와, 중간방인데 3m가 넘어요?
네, 그냥 원하시는 가구들 있잖아요.
진짜 넓네요.
침대와 옷장이나 책상이나 뭐 그 외 등등 그냥 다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안방과 거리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의 침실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춘기나 성인 이제 자녀가 있으신 분들 딱이네요.
네. 아, 자녀분들이 두 분이면 이 방 가지고 서로 싸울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맞아요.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살펴봤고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볼게요. 자, 메인 욕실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네.
현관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위치도 참 좋아요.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변기 옆에 휴지걸이 위에는 인터폰이 있어서 네, 볼일 보시면서 아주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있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변기 옆에는 반다리 세면대 있고요. 그 위에 선반이 있습니다. 거울장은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샤워 공간이 별도 또 준비가 되어 있죠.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그 뒤에 코너 선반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나 있어요.
네, 정말 완벽한 구성의 메인 욕실 살펴봤고요. 이어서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와, 거실도 넓네요.
거실 정말 널찍하죠?
네.
오늘의 집 거실, 여기 길이가 3m가 넘죠?
그럼요.
네, 정말 널찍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한쪽에 소파홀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은 조명이 아주 깔끔한 직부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V홀도 유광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보셔서 눈치채셨겠지만 양쪽에 TV선과 콘센트가 있어요.
아, 원하는 대로 TV랑 소파 비치가 가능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원하시는 자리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광폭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정말 좋죠?
근데 보니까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도 다 마루예요.
네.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광폭 강마루가 타일이랑 또 비슷하게 생겨서 고급스러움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거실의 바로 맞은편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깊이가 상당히 깊은 전용 세탁실인데요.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세탁실로 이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층고도 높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보관하기도 정말 좋아요. 정말 널찍하죠?
세탁실이 있는 게 너무 좋네요.
너무 좋죠? 그리고 거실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위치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바로 옆에는 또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도 면적이 상당하죠?
널찍해요.
네, 널찍합니다. 자, 디귿자 구조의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를 조리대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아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공간이 워낙 넓으니까요.
그렇죠. 이쪽에 공간이 상당히 넓잖아요. 식탁을 놓기에도 아주 좋아요.
충분하죠.
네. 그리고 여기에는 아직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전기 쿡탑이 올려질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보니까 뭐 가스는 아직 나온 게 없고요. 전기 쿡탑 설치될 것 같고요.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아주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기준으로 양옆에 조리대 공간 또 아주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위에는 식기 건조대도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통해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딱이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주방을 모두 살펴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방 살펴볼게요. 두 번째 방은 구조가 아주 반듯한 정방형 구조예요.
정말 반듯하네요.
정말 반듯하죠?
거의 완벽한 정방형이네요.
맞아요. 진짜 완벽한 정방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침대와 옷장을 놓기 충분한 면적이어서 침실로 이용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작으신 세대는 그 외에 다양한 용도로 이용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옷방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다용도실이 또 여기 있으니까.
맞아요. 자, 옆에 다용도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용도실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널찍한 다용도실인데요. 수전이 없어요. 그래서 오롯이 창고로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 장점은 다양한 짐들을 아주 편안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전용 세탁실이 있는데요. 뭐.
맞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철문으로 분리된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면적이 적당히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안 쓰는 짐들 보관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과 다용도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세 번째 방을 볼 건데요. 그 전에 궁금하시죠?
와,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틀렸어요. 팬트리 룸이에요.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들어가도 답답함이 전혀 없는 널찍한 팬트리 룸인데요.
팬트리였네요.
여기 요거 지금 보이잖아요. 요거 설치해서 다양한 짐들 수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선반 설치해갖고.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방 살펴볼게요.
와, 진짜 집 많으신 분들한테 최고네요.
오늘의 집은 수납 공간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면적 진짜 넓어요.
와, 여기 메인 룸이죠.
네, 안방이에요. 대형 사이즈의 침대와 여기 옆으로 붙박이장 딱 놓고, 그 다음에 옆에 대형 사이즈의 침대 놓고 화장대 놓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하죠.
정말 충분하죠. 정말 널찍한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벽면에는 대형 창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어요.
쾌적함을 유지하기도 아주 좋아요. 거기다가 바로 여기 옆에는 서브 욕실도 있어요. 방에 비해 서브 욕실은 면적이 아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구성은 알차게 되어 있어요. 한쪽 벽면에는 변기와 그리고 거울장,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한 거울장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정면에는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주 큼지막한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이 커서 뭐 좁아 보이진 않네요.
맞아요. 거울이 큼지막하면 결코 작아 보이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세 번째 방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널찍한 내부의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3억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